아, 당연히, 당연히 나이 제한 있죠. 예, 용과 같이는 기본적으로 십팔 금 게임입니다. 청소년용 불가, 아, 저기 십팔 금 게임, 어, 어. 십구 금 게임이기 때문에, 아, 한국은 십구 금이지? 아니, 십팔 아니야? 십구인가? 잠깐만. 아이씨, 한국 기준이 몇 살이지? 아, 대충 그럼. 아무튼 이제 그 미성년자분들은 이용을 하실 때 그 이제 보호자분의 그게 있어야 됩니다. 이제 방송에서 볼 수 있는 이유는 이제 보호자가 이제 약간 그게 제가 되는 거지. 어허! 어린 친구들은 나가! 하면서. <laughs> 예? 학, 여러분들 다들 학생들 성인인증 그, 저는 한 적 없는데요? 어? 저는 아이코 성인 인증을 해야 되네. 나는 못 들어가겠다. 아, 정말 보고 싶었는데 이 영화 하면서 못 들어갔는데 이상하다. 다들 막 어? 부모님 막 어? 주민번호 외우고 그랬어요? <laughs> 예. 달달 외웠지. 아주 그냥 어? 바로 그냥 나왔지. 어? 그냥 머릿속에서 아직까지도 살짝 기억나는 것 같아요. 바로 입력하고 아! 씨, 가입해놨네 하면서 <laughs> 미안합니다. 네, 하지만 어린 시절에 그, 예, 일탈이었고요. 그때가 한창 그 질풍노도의 시기 중학생 때였어요. <laughs> 중학생 때 중, 중이병 도질 때라 가지고 예, 여기저기 가입하고 아직 혼도 났어. 그 메일로 <laughs> 아버지 메일로 이상한 게 왔더라고. 예, 그래서 들켰죠. 들켜가지고 마! <laughs> 니 어? 어, 주민등록번호 써가지고 이상한 거 보나? 쭈뼛 아치 들킴 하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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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 그거 내, 내 아니다 하면서 <laughs> 누가 봐도 티남. 예, 그래서 예, 맞지는 뒤지게 맞지는 않았는데 예, 뒤지게 혼났지. 하지만 외우고 있습니다. 깔깔깔깔깔 아직까지도 외우고 있어.